이제 정말 마지막 리뷰인데요. 단 하루 만에 모든 떡밥들이 밝혀졌는데 어딘가 이상합니다. 왜 이상한지 영상 마지막에 이야기해드릴게요. 짧으니까 끝까지 보세요. 오늘 솜이의 정체가 사념체였던 것도 전부 밝혀졌고요. 제가 7화 예고 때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이었고 이후로도 계속 혜숙은 솜이다라고 외쳤었죠. 아마 이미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다만 목사가 진짜 누구 아들이었고 어떻게 죽었는지가 정말 어려웠고 영애가 혜숙이 친엄마였던 부분은 정말 깜짝 놀랄 일이었죠. 예측보다 로또 당첨이 더 쉬웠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번 화에서 저는 솜이 정체보다는 어떻게 떡밥을 회수할까 궁금했었죠. 낙준과 솜이의 과거 이야기를 통해 궁금했던 부분들, 아들 은호의 죽음, 낙준과 강정구 형사와의 관계, 솜이가 기억 속에서 목격했던 장면들, 낙준의 사고까지 전부 한 번에 털어버렸죠. 저는 진지하게 보다가 중간에 돈을 돌려주면서 초등학생 용돈 얘기하는데 빵 터졌네요. 회상신에서 강정구 형사 표정이 안 좋아서 뭔가 심각한 장면일 거라 생각했는데 어이가 없어서요. 떡밥들 어떻게든 회수하고 솜이를 소멸시킨 것까지 뭔가 억지로 마무리한 것 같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마지막 화는 환생신으로 마무리할 것 같은데요. 오늘 단 하루 만에 너무 급하게 전부 다 정리해버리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화에 환생만으로 한 회를 마무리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 오늘 아침에 뭔가 쎄해서 올린 쇼츠가 하나 있는데 진짜 마지막에 이 모든 일을 없었던 일로 만들어 버리는 미친 반전. 모든 것은 혜숙의 임사체험이었고 실제로 60년 동안 병수발을 하고 있는 사람은 고낙준이다 라는 반전이 벌어지지 않을까 상상만 해도 TV를 부셔버릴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은 어떤 드라마를 같이 이야기해볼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그동안 천국보다 아름다운을 통하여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